원정아, 쌤이 일본에서 컵라면을 샀다. 쌤 이거 일본 컵라면은 태어나서 쌤도 처음 먹어본다. 라면 가게에서 라면 먹어봤는데, 컵라면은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먹어볼게, 어떤지. 자, 뜯어가지고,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. 하여튼 뭐 이런 고기 같은 거 있고, 이건 바로 넣어야 될 것 같고, 스프가 이렇게 있고, 이것도 스프, 이건 액상 스프인가? 스프인데. 아무튼 면이 우리나라 면하고 좀 다르게 생겼네. 얄부시리하다, 면이. 일단 쌤이 뜨거운 물을 붓고 올게. 쌤이 지금 방금 뜨거운 물을 부었고, 일단 고기 넣고, 뭐지 이거? 스프. 스프 넣고, 뭐지 이거? 뭐야 이거? 무슨 장 같은 거네. 장 넣고, 여기도 따서, 고추장이네. 근데 장을 넣고, 이것도 무슨 된장 같은 그런 건데. 네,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몇 분 기다려보자. 쌤이 뭔가 잘못한 것 같다. 그래도 한번 기다려서 먹어보겠다.
자, 이제 컵라면이 다 됐는 것 같은데 한번 쌤이 먹어볼게. 자, 젓가락을 한번 봐보자. 아, 이 생긴 거는 영 맛없게 생겼다, 원정아. 일단 생긴 것만 봐서는 참 안 먹고 싶게 생겼다. 우리나라의 신라면이 생각나는구나. 그게 먹고 싶어서. 자, 일단 일본 라면 어떤지 쌤이 한번 먹어볼게. 냄새도 나와는 안 맞는 냄새다. 내가 잘못 끓여서 그런지 일본 컵라면 나와는 맞지 아니하구나. 안녕. 잘못 끓였나 보다.